가수 남태현이 음주운전 혐의로 검찰에 송치된 사건이 알려지면서 그를 둘러싼 여러 논란에 대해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지난 13일 경찰에 따르면 남태현은 지난달 23일 도로교통법 위반 혐의로 서울중앙지검에 송치됐다. 남태현은 음주운전 당시 대리기사를 기다리던 중 주차된 자신의 차량 문을 열었다. 이 과정에서 차량문과 지나가던 택시가 부딪혔다. 이 사고로 택시의 우측 사이드 미러가 파손됐으나 택시 기사와는 합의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후 남태현은 운전대를 잡고 20m가량 차량을 이동시킨 것으로 알려졌다. 경찰에 따르면 남태현은 같은 장소에서 주차 자리를 옮기기 위해 운전대를 잡았다고 전했다. 그러나 경찰은 남태현이 음주운전한 것이 맞다고 결론을 내리고 검찰에 사건을 넘겼다. 적발 당시 남태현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0.114%로 면허 취소 상태였던 것으로 조사됐다. 이로 인해 남태현은 도로교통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송치되게 된 것이다. 다만 이와 관련 남태현 측은 수십 미터를 운전한 것은 아니라고 설명했다. 소속사 측은 남태현은 충돌 직후 택시 기사님의 피해를 살피고 피해를 입으신 부분에 관하여 충분한 보상을 약속드렸다. 다만 일부 언론에서 보도한 것과는 달리 남태현은 택시와 충돌 후 수십 미터를 운전한 것이 아닌 앞쪽으로 약 5미터를 이동하여 다시 주차했다. 음주 상태였음에도 불구하고 순간적으로 경솔한 판단을 한 점 변명의 여지가 없다라고 밝혔다. 남태현 역시 SNS에 자필 사과문을 게재하고 제 잘못으로 인하여 심려를 끼쳐드린 것에 대하여 머리 숙여 사과드린다. 제 경솔한 판단으로 인해 발생한 이번 잘못에 대하여 변명의 여지가 없으며 너무나 부끄럽다. 이번 일에 대해 저의 잘못에 대한 질책을 달게 받고 자숙하면 뉘우치고 또 뉘우치겠다. 앞으로 이런 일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깊이 반성하겠다. 죄송하다라고 말했다. 남태현의 구설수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채널A 예능 프로그램 하트 시그널 3에 출연했던 서민재가 남태현의 마약 투약 의혹을 주장한 것. 이에 그는 용산경찰서에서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 수사를 받고 있다. 음주운전 혐의 외에도 남태현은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도 수사를 받고 있다. 이로 인해 남태현의 이미지는 더욱 큰 타격을 입게 되었다. 남태현은 지난 2014년 그룹 위너로 가요계에 데뷔했으나 2년 만에 팀을 탈퇴했다. 이후 밴드 사우스클럽을 이끌며 활동하고 있다. 그러나 남태현은 가수로서의 활약보다는 각종 구설에 휘말리며 도마 위에 올랐다. 특히 2019년 가수 장재인과의 공개 연애 동시에 양다리 정황으로 논란이 되기도 했다. 남태현과 장재인은 당시 SNS를 통해 연인 관계를 공개했으나 이후 남태현이 다른 여성과의 관계를 숨기고 있었다는 의혹이 제기되어 큰 논란이 됐다. 이 사건 이후 남태현과 장재인은 결국 연애를 종료하고 각자의 길을 걷게 되었다.
이처럼 남태현은 데뷔 이래 여러 차례 구설수에 휘말렸지만 여전히 음악 활동을 지속하며 팬들과 소통하고 있다. 그러나 최근 음주운전 혐의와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수사를 받게 되면서 남태현의 이미지와 앞으로의 활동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남태현의 소속사는 현재 이 사건에 대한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다. 이에 대해 팬들은 소속사가 남태현에게 적절한 조치를 취하길 바라며 걱정의 시선을 보내고 있다. 한편 남태현의 음주운전 및 마약 혐의 관련하여 검찰의 추가 조사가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결과가 기다려지고 있다. 이와 관련해 음악계 역시 남태현의 사건으로 인해 다시 한번 음주운전 문제에 대한 경각심을 높이고 있다. 이와 함께 가수들의 사회적 책임에 대한 논의도 이어지고 있어 앞으로 남태현이 어떠한 처지에 처하게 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가수 남태현의 음주운전 혐의와 마약 혐의 사건은 그의 데뷔 이후 다양한 논란에 시달리던 그에게 또 다른 시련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팬들은 남태현이 이번 사건을 계기로 더욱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길 바라며 음악적 역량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희망하고 있다.
TOPNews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세계 속의 한국 이슈를 알려드리는 이슈상회입니다. 최신 동영상을 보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영상이 즐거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